물이 쏟아지는 이게 요세미티 폭포보다 좀 더 높은 거죠. 이게.
바위가 대단히 대단히 높아요.
근데 이름이 없어요. 그냥 넘쳐 흐르는.
세계에서 가장 큰 바위.
자, 지금부터 좌측에 또 강이 하나 보여요.
여기는 샌프란시스코 요세미티 국립공원인데요.
자, 이게 강이에요.
세계에서 세계에서 가장 세계에서 가장 세계에서 가장 큰
이게 멀세드라는 강입니다. 예. 그러니까 이게 언제 봄에 오면은 꽉 차요. 지금은 다 어떻게 돼?
바위.
예. 자, 우리 이게, 이게, 이게 보세요.
여기는 여기는 스트림.
저 위에 단풍. 여기는 노란색이 많다고 그랬죠? 예. 이게 다, 이게 단풍이에요.
그 강원도 강원도 설악산 같아요.
요거 이거 다음 주에 이거 없어져요, 이거. 예. 자, 예. 한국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서 사람들은 이것을 우와라고 또 이야기합니다.
<laughs> 우와, 바위 바위. 세계에서 제일 큰 바위.
이런 식으로 꽉 찼었단 말이에요. 예? 나무들이.
우와,
근데 저희가 왔던 데가 전부 다 어떻게 됐어요? 예.
세계에서 제일 큰 바위.
다 죽었어요. 다 뻥 뚫리고.
여기는 미국 샌프란시스코 요세미티 국립공원 세계에서 제일 큰 바위입니다. 최순애가 미국 샌프란시스코 요세미티 국립공원에 왔어요. 세계에서 제일 큰 바위. 바위가 상당히 커요. 여기는 여기는 어, 강, 강, 작은 강이라기보다는 시냇물? 아, 시냇물이라기보다는 시냇물, 시냇물? 시냇물은 잘잘잘잘 고개들이 왔다 갔다. <laughs>
자, 우리 나무들 사이에 우리 그 열한 시 방향 쪽으로, 열한 시 방향 쪽으로 봉우리가 세 개 보이세요? 예? 열한 시 방향 쪽으로. 예. 저 이름이 있습니다. Three Brothers.
마음이 동심이 되어서
예, 삼형제 바위입니다. 삼형제 바위예요.
마음이 어린아이 동심으로 변해서 자연을 보니까 주님 만드신 아름다운 자연을 보니까 동심으로 변했네요. 우와, 세계에서 제일 큰 바위. 우와, 세계에서 제일 큰 바위.
자, 이제 저희가 식당으로 가는데요. 자, 식당에서 식사를 하시고 식사 시간 많이 못 드려요.
이게 바위예요, 바위.
우리 마켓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뺏겨가지고.
이게 바위예요, 바위.
그래서 저희가 무조건 여기서 몇 시에 출발하느냐?
두 시 오십 분에 출발합니다. 두 시 오십 분.
세계에서 제일 큰 바위.
네. 자, 잃어버리시는 경우에는 두 시 오십 분까지 우리 버스 내려준 자리로 오시면 되고, 무조건 함께 이동할게요.
엄청난 큰 바위.
아시겠죠?
바위, 바위.
자, 우리 점심 식사는
우와, 바위가 대단하다.
오셔서 본인이 본인 거 받아가셔야 돼요. 자, 우리 두 분씩 짝을 지으실게요. 두 분씩. 그래서 이, 그 한, 그, 이 뭐라고 그래? 쟁반이라고 그래야 되나요? 예, 우리 그, 예.
이야, 이게 세계에서 제일 큰 바위.
거기에 두 개씩 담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한 분은 자리를 무조건, 여기는 예약석이 아니에요.
여기는 미국 샌프란시스코 요세미티 국립공원.
본인이 자리를 빨리 잡으셔야 돼요.
세계에서 제일 큰 바위.
그러니까 한 분은 뭐 하셔야 돼요? 자리를 잡고 한 분은 저 있는 대로 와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네.
우와, 바위, 바위. 세계에서 제일 큰 바위.
이렇게 얘기했더니 두 분 다 자리 잡고 계시면 안 되고 두 분 다 또 저 있는 데 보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?
삼형제 바위. 삼형제 바위.
그래서 이야기 서로 하고 내가 자리 잡을게, 가, 가지고 와, 예, 이렇게 이야기해 주셔야 돼요.
여기는 샌프란시스코 요세미티 삼형제 세계에서 제일 큰 바위.
거기에 그리고 컵 하나씩 드릴 거예요. 컵. 컵은 거기 음료, 예, 무제한입니다. 예. 그리고 예, 거기에 가게 되면은 케찹이니 뭐 이런 거 다 있어요. 그런 것도 본인이 가져다가, 그리고 본인 드신 거는 본인이 거기다가 좀 갖다 놓는 데가 있습니다. 거기다가 좀 갖다 놔 주시면은, 예, 되고, 자, 화장실, 아, 지금 가자마자 다 쓰실 거잖아요. 그쵸? 예, 다 쓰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은 화장실 안 쓸 거예요. 다시 여기 와서 화장실 쓰고 갈 겁니다. 아시겠죠?
아, 음식점에서 화장실을 안 써요?
하여튼 가자마자 무조건 화장실 쓰십시오.
가자마자 화장실을 가고
아니, 가자마자 화장실 쓰면 안 되고요. 급하신 분들만 쓰고 번갈아 가면서 쓰세요. 예, 너무, 예, 저희가, 예, 남자분.